안녕하세요. 이민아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8월 6일에 열리는 K리그 오후 19시 서울 이랜드 대 경남FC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서울 이랜드 대 경남FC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서울 이랜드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서울 이랜드는 현재 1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남FC는 현재 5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울 이랜드는 공격이나 수비 모두 문제를 가지고 있는 팀으로 박충균 감독은 라인을 올리면서 능동적인 축구를 구사하려는 성향이 짙은데 공격은 빈공인데다 수비에서는 높은 라인으로 인해서 약점이 상당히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중입니다. 경남FC의 전반 막바지를 보면 빈공으로 인해서 고전하기는 했어도 기본적으로 공격적인 축구 성향을 가지고 있는 팀으로 서울 이랜드의 수비가 첫 경기에서부터 문제를 드러낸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겠습니다. 경남FC는 4경기를 치르는 동안 1득점에 그쳤던 빈공으로 인해서 전반기 막바지를 망치고 말았는데 그렇더라도 원정 경기에서는 무실점 비중이 절반이 넘기도 했습니다. 수비적인 퍼포먼스가 원정에서 더욱 뛰어났다는 건 특기할 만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듯하며 앞서 언급했던 서울 이랜드의 수비 불안을 고려한다면 한 골 정도를 넣은 다음에 잠그고 나서 역습으로 이어가기만 하더라도 서울 이랜드의 경기를 꼬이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우선은 수비적인 부분에서 서울 이랜드의 현재 상황을 믿기는 어렵겠습니다. 경남FC 또한 공격 전술이 단조롭기 때문에 전반기 막판이 좋지는 못했으나 지키는 방법으로 겨룬다면 유리한 상황에 서 있다는 게 분명해서 경남FC가 승리에 더 가까이 있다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경남FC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국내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4,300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